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자, 실내로 갖다 들어와 봤는데요. 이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하고 화장실 문 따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침실 부분이에요. 11자 베드. 이중문으로 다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좀 공간 자체가 좀 더 아늑하죠. 보통 저 기본적으로 다 뒤쪽입니다. 이게 카라반 뒤쪽인데 11자 베드로 돼 있어요. 11자 베드로 돼 있어서 저희가 이걸 갖다가 침실을 갖다 더 훨씬 더 활용 있게 이 서랍장을 갖다 떼고 슬라이드로 해서 전면 다 침대를 갖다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셔갖고 또 이렇게 설명 한번 또 들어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침대를 갖다 만드는 데는 2, 3초밖에 안 걸려요. 이제 이 뒤쪽 침대 쪽으로다가 해서 햇기창과 함께 양쪽으로다가 창문이 돼 있어서 개방감도 엄청 좋습니다. 수납장 자체 아주 그냥 고급스럽게 이번에 이제 색깔이 바뀌면서 아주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수납장도 넉넉하고요. 조명도 아늑합니다. 확실히 고급차다 보니까 아늑하고 좋아요. 조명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안에 스위치가 다 돼 있고요. 요즘 이제 독립 샤워부스입니다. 독립 샤워부스인데 상당히 넓어요. 제가 뭐 들어가 봐도 아주 그냥 넉넉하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고급스럽게 잘 돼 있죠. 자, 이 이제 중간에, 이 차량 중간에 독립 샤워부스가 있으면서 이 반대편을 갖다가 열어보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또 화장실입니다. 따로 별도로 돼 있어요. 아주 그냥 고급스럽게 잘 돼 있죠. 보통 우리 이제 고객님들이 이 차에 들어오게 되면은 가장 만족을 갖다 많이 느끼는 거는 침실 부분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침실 쪽에서 자고 있을 때 굴러다니면서도 문만 닫아놓게 되면 떨어질 공간이 없어요. 그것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 그 집들은 이 차량을 갖다가 많이들 선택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또 중고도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자, 앞쪽을 갖다 보시게 되면 역시 영국 차량들 개방감이죠. 위에 스카이창부터 해갖고 개방감 상당히 좋습니다. 조명도 역시 예쁘고요. 앞부분 자체가 서랍장이 되어 있고 사이드 테이블이 되어 있는데 메인 테이블은 따로 있습니다. 영국식들의 장점이죠. 테이블이 아예 자체가 없으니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더 넓어져요.
얘가 잠자리를 갖다 더 넓게 쓰고 싶을 때 얘가 탈부착이 돼요. 요 사이드 테이블, 요 테이블 자체가 탈부착이 되니까 훨씬 더 넓은 공간을 갖다 만들 수가 있어요. 침실은 이 정도 넓이면은 덩치가 큰 분들도 충분히 두 명이서 널찍하게 주무실 수가 있어요. 자, 창들은 다 개방이 됩니다. 아주 그냥 널찍하게 개방이 되니까 바닷가에 주차장에 세워놓고 동해 바닷가 아주 그냥 view가 아주 상당히 좋죠. 근데 지금 저희는 센터기 때문에 <laughs> 카라반만 보입니다.
view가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자, 양쪽으로다가 오디오 스피커. 이쪽으로 열어보게 되면 이쪽으로다가 기본 옵션입니다. 오디오 덱 들어가는 쪽이 있어요. 안테나가 돼 있고요. 자, 옆에 출입구 옆쪽으로 갖다 보시게 되면은 알데 보일러 패널입니다. 이 차의 장점이 500급이면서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이들 기관지 천식이라든지 아토피가 있는 가정의 아이들이 가장 많이 찾는 알데 보일러. 이 차량은 그 알데 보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건조함이 덜합니다. 아이들 피부라든지 아토피 그나마 도움이 많이 되죠. 출입구 앞쪽으로 나가는 주방이에요. 싱크볼 자체가 워낙 큽니다. 엄청 커요. 카라반들 중에서 이렇게 큰 차량들이 그렇게 몇 대 없어요. 아주 큰 차량 600급 이 정도 돼야 조금 큰데 이 차량은 500급이면서도 싱크볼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버너, 오븐, 그릴 가스로다가 작동이 이렇게 다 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다가는 전자레인지. 영국식들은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주방 쪽도 수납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23년식으로 다 바뀌면서 이 색깔 톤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바뀌었어요. 마음에 들어요. 자, 주방 쪽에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도 바뀌었는데 뭐 사이즈는 큰 거를 많이 찾는 분들도 계시는데 길이 쪽으로 보게 되면 이제 옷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500급이면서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몇 가지 기본 옵션들이 들어갑니다. 그런 기본 옵션까지도 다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이 차도 23년 신형으로다가 요번에 들어온 차량인데 이 차도 직접 한번 보실 겸 오산 본점으로 한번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